자전거 대회에서 승리해야 하는 정말 무서운 게임.
Because
옛날 옛적에 자전거에 진심이었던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. 그 아이의 꿈은 엄복동도 울고 갈 자전차왕이 되는 것이었죠. 안타깝게도 그의 부모님은 이를 극구 반대했습니다. 하지만 그는 자신의 꿈을 포기할 수 없었기에 실력으로 보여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식음을 전폐하고 자전거 연습에 몰두하기 시작했죠. 그렇게 준비된 그의 무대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는데 오랜 기간 준비해온 만큼 그날 그의 세상은 무너졌습니다.
죄송합니다.
인생은 실전이죠. 사실 이 게임은 스토리 따윈 없습니다. 밑도 끝도 없는 똥게임 중에 하나일 뿐이죠.
오, 밀지 마라, 밀지 마라. 용기?
경기에서 1등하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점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. 어쩌면 우리의 인생에도 정답이 없다는 교훈을 알려주는 느낌이 드는데
뭔 개소리야.
개소리처럼 들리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꿈도 희망도 감동도 재미도 없는 게임에 낭만 한 스푼을 첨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철석같이 믿고 게임할 수 있습니다.
엄마, 나 배고파요.